네, 오늘 새벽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가정에서 함께 새벽 기도를 하며 나아가실 때 오늘 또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제의 삶을 돌아왔을 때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였음을, 또한 이 세상의 유혹 앞에 넘어졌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오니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또한 태풍 때문에 많은 피해가 또한 예상됩니다. 하나님, 이런 가운데 속에서도 날마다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한 저희 교회 성도들에게서 아무런 피해가 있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속히 이 태풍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성도들의 사업과 가정과 그 모든 것들 위해 하나님이 날마다 보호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코로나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 우리가 다시금 마스크를 벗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드리는 각자의 기도의 소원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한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리라. 아브넬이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삼백육십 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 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사울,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랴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유다와 이스라엘 간의 휴전, 유다와 이스라엘 간의 휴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와 이스라엘 간의 휴전에 대한 기록입니다. 즉 기브온 땅에서 전투를 주도하던 다윗 측의 군장, 장군이었던 요압과 이스보셋 측의 장군이었던 아브넬 간의 휴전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휴전을 통하여서 상방 간에 큰 손실을 가져온 기브온의 전투가 중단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동생 아사헬의 죽음으로 요압과 아비새는 아브넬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 열심히 싸웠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한때 아사헬의 죽음으로 인하여 수세에 몰렸던 전쟁은 반전이 되었고 요압과 아비새는 전쟁에서 승리를 잡아갈 수 있었습니다. 아브넬은 아군의 상황이 불리해지자 아군의 동적성을 내세워 요압에게 휴전을 제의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 외쳐 가로되 칼이 영영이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나 우리에게 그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악하고 가증한 한 인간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 인간은 바로 아브넬입니다. 아브넬은 한 입으로 두말하는 전형적인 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필요에 따라 말을 바꾸고 자신의 필요에 따라 진리를 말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아브넬은 분명 먼저 요압에게 전쟁을 걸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전쟁이 하나의 놀이였고 장난으로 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가 자신이 불리해지자 해악이 자신에게 미치는 데까지 이르자 전쟁의 폐해를 역설하고 평화와 의를 표방하는 평화주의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아브넬의 행위는 무엇 때문에 일어난 것일까요? 그에게는 절대적인 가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즉 시대와 상황에 따라 자신의 환경과 유익에 따라 아브넬의 가치관은 무한한 변화를 일으킨 것입니다. 여기서 아브넬의 모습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적나라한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아브넬처럼 상황에 따라 카멜레온과 같이 변화무쌍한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서로 위선적인 현대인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절대적인 진리와 서로에 대한 신뢰를 상실해 간 채 자기만을 위한 극도의 이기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유는 절대적인 가치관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절대적 가치관을 바로 가져야 되고 참된 진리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아브넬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고 우리의 모습 또한 아브넬과 같이 우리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가 되지 않았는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절대적인 가치관, 참된 진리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만을 지키고 살아가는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어서 요압은 아브넬의 제안이 너무나도 비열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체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아브넬의 제안에 못마땅하였습니다. 그러나 결국 요압은 그 아브넬의 제안을 수락하였고 나팔을 불어 추격을 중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압은 아브넬의 휴전 제의가 수세에 몰린 패장의 다급한 요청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시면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압이 자신을, 자신의 동생을 죽인 그 원수와도 같은 아브넬의 제안을 받아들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피 흘리기 싫어하는 자신의 주군이었던 다윗 왕의 심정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압은 아브넬의 제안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과 유다의 긴장 상태는 즉시 풀어지게 되었고 휴전의 성립과 함께 그 땅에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러한 평화가 한쪽의 양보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요압은 전쟁을 멈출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전쟁에서 이기고 있었고 개인적으로는 자기의 사랑하는 아우의 원수를 갚아야 했고 대적인 그 아브넬은 징벌을 받아 마땅한 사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전쟁을 멈출 이유가 전혀 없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개인적인 원수를 갚는 일이나 전과를 올리는 일보다 그가 전쟁을 멈추었던 이유는 이렇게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가 전쟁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그의 주인 되는 다윗이 평화를 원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쟁을 멈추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볼 때 요압은 어떤 사람으로 보입니까? 요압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고 화평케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요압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정의와 평화를 우습게 여겼던 아브넬과는 참으로 대조되는 인물입니다. 요압은 자신의 욕심만을 채우기 위해 급급하지 않았습니다. 요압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는 이 아브넬의 제안을 받아들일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모든 것을 초월하여 오직 하나님과 국가만의 유익만을 생각하고 정의를 실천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전쟁의 결과를 보면 다윗의 부하 중에서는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전사했으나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은 무려 삼백육십 명이나 전사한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휴전 이후 결과를 살펴보니 유다의 전사자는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었고 이스라엘의 전사자는 삼백육십 명이었습니다. 이 같은 전쟁의 결산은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사악한 방법과 의로운 방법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사악한 방법이 승리하는 것 같고 정당하고 의로운 방법은 실패하는 것 같지만 그 결과는 반드시 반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사건에서 두 가지의 진리를 발견해야 되고 두 가지의 진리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투에서 승자나 패자 없이 모두 슬픔을 맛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간의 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라 오직 바깥 세상의 원수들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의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이 쓸데없는 분쟁을 일삼아 자신의 유익만을 얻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 서로에게 상처만 주게 되고 서로에게 아픔만 주게 될 뿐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득을 얻는 자는 오직 사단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에 교회 안에서 또한 하나님 백성 간의 분쟁은 서로에게 상처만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이 전투는 비록 동족 상잔의 비극이었지만 유다와 이스라엘이 결국, 결국 한 형제이며 결코 싸울 수 없는 관계임을 알게 한 교훈적인 전투였다라는 겁니다. 훗날 아브넬의 마음이 서서히 이스보셋에게로부터 다윗에게로 돌아서게 된 것도 결코 이와는 무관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서도 다윗을 통해 온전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한순간도 쉬지 아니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성실하고도 은밀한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진리를 굳게 믿을 수 있음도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성도들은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크고 작은 모든 불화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극복하고 오직 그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바라보고 신뢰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여러한 고비, 즉 희노애락의 고비들이 끊임없이 계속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이루어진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다윗에게 닥쳐진 여러 가지의 일들을 통해서도 또한 그리고 이 시편을 살펴보면서 다윗 생애의 여러의 고비 가운데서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에게 인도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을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싸움에서도 결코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일을 쉬지 않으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잠깐 동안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고 또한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통 가운데 속에서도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고 결국엔 우리에게 평화가 이루게 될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리석은 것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정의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고 복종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스라엘과 유다의 휴전은 그들이 이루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이루셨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과 유다의 그 휴전이 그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임을 보게 됩니다. 결국 요압은 전쟁에서 멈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여 또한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에 순종하여 전쟁을 멈추었던 것처럼, 그 결과 평화가 찾아왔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리석은 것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리와 그 하나님의 섭리를 온전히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비록 내 앞에 고난과 어려운 환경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능히 이기게 하시고 결국에는 승리하게 하시며 결국에는 평화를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굳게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양의 모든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